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원오입니다. 옆볼, 팔자주름, 앞볼 이런 이제 공간이 부족한 부분이나 꺼진 부위를 시술하려고 할 때 대부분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마 필러 혹은 자가지방이식 이런 거를 먼저 떠올리게 될 겁니다. 필러와 자가지방이식 같은 경우에는 시술 시 주입한 물질 자체가 공간을 채워줘서 볼륨을 형성하는 시술입니다. 반면에 스컬트라와 쥬베룩 볼륨 같은 시술은 자가 콜라겐 합성 촉진제입니다. 이 자가 콜라겐 합성 촉진제 시술 같은 경우에 시술 시 주입한 약물과 물 같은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게 되는데, 약물의 경우는 대부분 분해되어 없어지고 물과 같은 성분들은 흡수되기 때문에 시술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모두 꺼지게 됩니다. 대신에 그 공간에 주입된 약물들이 면역 반응을 일으키게 돼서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기 때문에 그 공간을 채워주는, 자연스럽게 시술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시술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콜라겐 합성 촉진제로 스컬트라가 먼저 사용되었었는데요. 제일 먼저 스컬트라를 사용한 것은 에이즈 환자들이었습니다. 이제 에이즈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병이 점점 진행이 되어가면 갈수록 지방 위축 같은 부작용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지방 위축된 곳을 채워주기 위해서 스컬트라가 가장 먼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스컬트라를 치료 목적으로 사용을 하다가 미용 목적으로 승인이 났기 때문에 주름이 많고 좀 많이 꺼져 있는 분들을 스컬트라 시술을 하게 되었고, 그 뒤후에 쥬베룩 볼륨이라는 약물이 나오게 되면서 스컬트라, 쥬베룩 볼륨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인 콜라겐 합성 촉진제로 알려져 있게 됩니다. 스컬트라와 쥬베룩 볼륨은 기본적으로 둘 다 polylactic acid PLA 성분입니다. 둘은 화학적 구조식이 조금은 달라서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poly-L-lactic acid PLLA라고 하고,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에는 poly-DL lactic acid PDLLA라고 합니다. 둘은 화학적으로 구조식이 조금 달라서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했을 경우에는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뾰족뾰족한 느낌을 가지게 되고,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에는 동글동글한 구체를 가지면서 안쪽에 좀 구멍이 뽕뽕뽕 뚫린 것 같은 그런 공간을 형성하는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컬트라의 경우는 아까 조금 더 말씀드렸듯이 뾰족뾰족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접촉 면적이 넓은 느낌이어서 콜라겐 합성 반응, 그리고 면역 반응이 조금 더 강하게 이루어지는 편이고, 그래서 피부가 좀 심하게 늘어지시거나 처지신 분들 혹은 피부가 아래쪽으로 공간이 많이 꺼져 있는 분들에게 강력한 콜라겐 반응을 유도하기 위해서 스컬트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에는 구체로 좀 동글동글하게 순둥순둥하게 생겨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콜라겐 합성 반응이 스컬트라보다는 적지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시술하는, 천천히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콜라겐 합성 반응이 좀 과하게 생기면 아무래도 결절이라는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스컬트라는 강한 콜라겐 합성 반응의 장점도 있지만 결절의 위험성이 높을 수 있고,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에는 아주 천천히 자연스러운 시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면서 스컬트라와 쥬베룩 볼륨 모두 자연스러운 시술 결과를 추구하기 때문에 필러처럼 빠른 결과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권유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이 보기에 얼굴에 잔주름도 좀 없어 보이고 얼굴에 그늘진 부분도 많이 없어진 것 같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채워진 것 같다, 이런 자연스러운 시술 결과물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두 시술은 약물을 주입하고 나서 아주 작은 세세한 공간까지 우리가 원하는 정도의 결과물만큼 딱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시술은 아닙니다. 콜라겐 합성 반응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탄력이 많이 떨어진 부분에 고루고루 약물을 주입해서 얼굴의 전체적인 꺼진 부분을 채워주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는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시술 모두 cannula라고 하는 관을 이용해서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cannula라는 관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피부 국소 마취를 하는 주사 부위, 그리고 cannula 관이 들어가는 이 부위는 시술 후에 멍이나 붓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 시에 통증을 막기 위해서 피부 국소 마취, 그리고 필요 시에는 신경 차단술 같은 시술을 병행하기 때문에 통증이 조금 덜하게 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사람에 따라 피부가 유착되어 있는 정도는 좀 다르기 때문에 피부가 많이 유착되어 있는 부분을 캐뉼라가 지나가도록 하게 되면은 투둑하는 소리와 함께 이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은 통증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우선 방금 말씀드렸듯이 캐뉼라가 들어가는 부분에는 멍 그리고 붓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멍과 붓기는 최대 일주일 정도 시간이 소요되고 모두 사라지는 반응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 시술 모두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키는 시술입니다. 다만 콜라겐 합성 정도가 너무 많아지면 결절의 위험성도 수반되기도 합니다. 처음에 저희가 약물을 주입할 때 생리식염수 혹은 멸균 증류수, 리도카인 같은 마취제 성분으로 액체 형태로 만들어서 피부에 주입시킬 수 있도록 이런 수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아무래도 가루가 많이 뭉쳐서 주입이 되면 약물의 밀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결절의 위험성이 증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충분한 시간과 충분한 노력을 들여서 수화 과정을 진행해야 합니다. 저희 빌리브 피부과 같은 경우에는 볼텍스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충분한 수화 과정을 거쳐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결절이 생기지 않도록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너무 얇거나 표층에 주사될 수 없는 부위에 주사를 할 때는 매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눈 바로 아래, 목의 얕은 주름 등에 사용할 때는 시술 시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두 시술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볼륨을 채우는 시술이다 보니 한 번에 많은 양을 주입해서 시술을 끝내기보다는 1개월 간격으로 3번 정도의 치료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지기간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이제 시술 반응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노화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우선 강력한 콜라겐 합성을 반응을 가진 스컬트라의 경우에는 1년 반에서 2년 정도 시술 간격을 권유드리고 있고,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에는 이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자연스럽게 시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1년에서 1년 반 정도의 시술 간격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선 결혼식이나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는 경우에는 아까 시술 시에 말씀드렸듯이 멍 혹은 붓기 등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가벼운 부작용들을 고려해서 1개월 정도 여유 있게 텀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피부 탄력이 고민이신 분들은 복합 시술을 추천드리기도 하는데요. 쥬베룩 볼륨 시술을 먼저 하시고 난 다음에 써마지 시술을 병행하신다면 먼저 주입된 쥬베룩 볼륨 안에 리도카인 마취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써마지 시술 시에 훨씬 더 통증을 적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주입된 물로 인해서 피부 저항값이 낮아지게 되어 고주파 시술 시 강한 에너지를 조사하지 않더라도 열 에너지가 잘 쌓이게 되고 쥬베룩 볼륨 입자 분해가 가속화되어서 복합적으로 상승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가 콜라겐 합성 촉진제인 스컬트라와 쥬베룩 볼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래도 볼륨을 채우는 시술의 종류가 매우 다양해지고 자연스러운 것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시는 것 같습니다. 시술의 방향과 선택은 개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 꼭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고 상담을 해보시고 이 영상이 시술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Believe us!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김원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